국민 건강을 지키는 최후 보루인 건강보험에 대한 정상화가 시급합니다.
문재인 케어 폐지, 의료 정상화인가, 복지 축소인가? 현 정부가 일명 문재인 케어라고 불리는 건강보험 혜택을 축소, 폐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케어란 건강보험 보장률을 높여 개인이 부담하는 병원비 부담을 낮추기 위한 정책입니다. 보장률이란 쉽게 말해 의료비 중 건강보험이 대신 내주는 비율을 말합니다. 때문에 보장률이 높을수록 국민이 지출하는 의료비가 줄어들게 되죠. 문재인 케어가 시작되던 2017년 한국의 건강보험 보장률은 58.2%였습니다. 문케어는 이 보장률을 2022년까지 OECD 평균인 73.5%와 가까운 70%까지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삼았죠. 목표 달성을 위해 문재인 케어에는 3,800여 개의 비급여 항목을 보험 처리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3,800여 개의 항목 중에는 현재 가장 뜨거운 논쟁거리인 MRI가 포함되어 있었죠. 의료 쇼핑. 현 정부는 초음파와 MRI 지출 증가를 의료 쇼핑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초음파와 MRI에 본격적으로 건강보험이 적용되기 시작한 2018년부터 해당 진료에 대한 이용량이 연평균 10% 안팎으로 크게 증가했는데요. 뇌와 뇌혈관 MRI의 비용 중 건강보험이 부담하는 비율이 80%까지 늘어나면서 문케어가 의료 쇼핑을 부추겨 건강보험 적자를 일으키고 있다는 것이 현 정부의 주장입니다. 건강보험 통계를 보면 문재인 케어가 시작된 2017년부터 수익이 줄어들기 시작하여 2018년에서 2019년 2조 원의 적자를 기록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점차 흑자로 전환되어 2021년에는 다시 2조 8천억 원이라는 흑자를 기록했어요. 지난 정부에서는 발생한 손실에 대해서도 큰 문제가 없을 것이란 발표가 있었죠. 이미 20조 원의 건강보험 적립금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예측된 범위 안에서 문케어를 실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요. 하지만 현재의 윤석열 정부는 이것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이대로 가면 2040년에 건강보험 누적 적자가 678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된다고 말이죠. 이러한 논란 때문인지 제일 먼저 의료개혁의 도마 위에 오른 것 역시 직접 언급되었던 MRI입니다. 원래는 문케어의 마지막 단계였던 어깨, 무릎, 목 등 근골격계 질환 MRI에도 건강보험이 적용될 예정이었으나 당장 이것부터 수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미 급여화된, 다시 말해서 건강보험의 대상이 된 항목들에 대해서도 과잉, 누수 여부를 더욱 꼼꼼하게 따질 것이라 밝혔습니다. 그로 인해 건강보험 적용 기준이 지금보다 까다로워지거나 본인 부담이 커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죠. 이러한 우려를 의식해서인지 윤석열 정부는 초음파나 MRI 등에 대한 적용을 줄여 초고가 치료제나 필수 의료 항목에 대한 건보 적용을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문재인 케어 폐지에 대한 여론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폐지에 찬성하는 쪽은 현 정부와 비슷한 입장이지만 폐지를 반대하는 쪽은 현 정부가 문제 삼았던 의료 쇼핑은 문케어 이전에도 계속 존재해왔던 문제이며 OECD 국가 중 한국의 의료보장 비율은 여전히 최하위권이기에 보장을 축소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문재인 케어의 폐지, 이것은 왜곡된 정책에 대한 개선이 될까요? 아니면 국민의 의료비 부담 증가가 될까요?